현재 진행되고 있는 월드투어 슈퍼 1000등급의 인도네시아 오픈, 대한민국 선수단이 세계 최고의 선수들과 경합을 펼치고 있는 본 대회에서 최근 슬럼프를 겪고 있던 여자 복식의 이소희 백하나조가 좋은 모습으로 4강까지 진출했고, 4강전에서 중국의 세계 1위 류성시 탄닝조를 만나 2대0으로 패하며 아쉽게도 대회를 마감하고 말았습니다. 모든 게임마다 크지 않은 점수차로 패배한 이소희 백하나조. 특히 첫 게임은 막바지 불운의 네트샷, 간발의 차에 아웃에 오는 등 여러모로 아쉬움이 컸는데요. 이번 경기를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한 느낌을 말씀드리면 유독 이소희 백하나조의 움직임과 집중력이 슬럼프를 겪던 때와는 달리 보였고, 서서히 감각을 찾아가는 모습이 보이는 등 세계 1위를 위협하기에 충분한 모습을 보여주며 여전한 클래스를 과시했습니다. 여자 복식의 이소희 백하나조, 2022년도 하반기 처음 조합되어 유럽원정 2연속 입상이라는 성공적인 시범 가동 후 2023년 정식 출범한 뒤 지금까지 활동하고 있는 대한민국의 명실상부한 대표 여자 복식 조이죠. 이후 세계 랭킹 1위에까지 오르는 등 꾸준한 활약으로 많은 이들의 기대감을 높였고, 첫 메이저 대회인 아시안게임에서는 은메달로 아쉽지만 소기의 목적은 달성하는 듯 했지만 최대의 목표였던 파리올림픽에서 8강 탈락이라는 큰 아쉬움과 함께 중국의 막강한 신예들의 등장 이후 슬럼프를 겪는 모습을 보이며 많은 이들의 안타까움을 샀습니다. 그렇게 올림픽 이후 1년여가 지나고 아직까지 실마리가 풀리지 않고 있는 이소희 백하나조. 그 기간 동안 월드투어 우승은 영회에 그쳤고 경기 내용 또한 지나친 수비적인 운영, 그리고 아쉬움이 남는 공격력 등에 울어야 했습니다. 이러한 이소희 백하나조의 부진에 지난 박주봉 감독 취임 당시 나왔던 복식조 개편안에 대한 소식이 다시금 조명되고 있는데요. 가장 유력한 개편 대상으로 물망에 오를 만큼 이소희 백하나조가 부진한 모습을 보였기에 분명 일리가 있고 합리적인 생각이라고 봤고 저 또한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번 인도네시아 오픈에서의 이소희 백하나조를 보며 마음이 돌아섰습니다. 높은 라운드에서 경기를 치르면 치를수록 지난 시간 감을 잡지 못하는 것 같던 백하나 선수의 집중력과 운영 능력이 살아나는 모습이 보였고, 나이가 많아 우려를 샀던 이소희 선수가 체력적으로 문제가 없어 보이는 가운데 이들이 다시 게임 내에서 득점을 하는 요령에 대한 감과 자신감을 찾는다면 지난 전성기를 보냈던 그 폼이 살아날 것 같은 예감이 들었기 때문이죠. 이에 이번 대회 이소희 백하나조를 가장 가까이서 지켜보셨던 박주봉 신임 감독의 생각이 매우 궁금해졌는데요. 과연 박주봉 신임 감독은 이소희 백하나조를 개편 대상으로 보았을지, 여전한 대한민국 대표 여자 복식조로 여겨 다시금 탑클래스 복식조로 부활시키려 할지 이 또한 주목이 되는 부분입니다. 이번 대회를 3위의 성적으로 마감한 이소희 백하나조, 결승에 진출하지 못한 것은 분명 아쉽지만 그녀들이 보여준 세계 1위를 상대로 한 투혼과 집중력은 지난 시간 이소희 백하나조와 함께 많은 감동을 함께했던 배드민턴 팬들의 마음에 다시금 불을 지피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저 배드민톡은 이소희 백하나조 놔주긴 힘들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많은 분들의 의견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